The devil's in the detail, good inside. Oh, a holy crime. But how can I hide it without an alibi?
걸어가.
하나 기절. 둘 기절. 다 끝, 다 끝.
Nice. 쟤도 간다.
Playing with the monsters. They brought me alive, but got no alibi.
내려. 안 내려. Nice 센스. 당연했어.
기절. 팔각정, 팔각정. 기절. 다 컷, 다 컷. 내가 희생할게. 기절. 기절. 뛴다. 기절.
Nice. 한명 자기장 밖에 뛴다. Nice.
와, 뭐야, 개잘 써.
일로 와, 이 개라서가. 컷.
Nice, 하나.
그 바로 앞에.
Nice. Nice. Nice.
Nice. 와.
팀 살려간다, 한 명. Nice. 한 명 더.
어그로 끌어주고.
하나 기절.
Nice. 집 1층. Nice 끝.
다 끝, 다 끝, 다 끝, 다 끝.
우와. Nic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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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st.
뭐하니?
하나 기절.
형 무슨 나랑 또 들이대지 마.
컷. 두 명, 두 명.
오케이. 치면서 작업치면 돼. 우리 이번에 바로 앞에.
나한테 온다.
기절.
나이스. 도발.
기절.
네.
다 컷, 다 컷.
오세요, 여기로. 어, 뭐야.
마, 자신 있나, 개새야. 맞다, 함 깎아.
우와, 됐다, 이거. 됐다.
보여?
거의 꼬라봐. 저 235 나무.
봤을 거 아니요. 1번? 어, 뒤에서 맞는다.
문만 열려있고.
뭐하냐?
다 컷, 여기 다 컷.
개 아프네.
하나 기절.
나 사케.
대피. 기절.
잠깐.
여기 다 컷. 옆에가 어디야? 아, 왼쪽에 있네. 제가 눕혀볼게요. 하나, 둘, 셋. 너에게 다키를 쥐죠. 기절.
나이스.
왼쪽에도 하나 있네. <laughs>
쟤 왜 가만히 서 있냐?
이거 어차피 나올 때 저기밖에 없거든요? 기다려봐.
나 여기 내가 뿌락지 쓸까?
그게 나을 것 같은데?
내가 뿌락지.
어, 뭐야, 뒤에 있다!
아, 놀래라.
아, 씨발.
3번님, 3번님 뭐해? 3번님 뭐해?
어, 수류탄 다 컷! 수류탄 다 컷!
3번님 뭐해? 3번님 뭐해? 나이스.
나이스! 오!
와, 뭐야?
쟤 라스트야?
뭐야?
수류탄으로 4명 죽였어.
언제, 어떻게 죽였어?
<laughs> 3명 죽였네, 3명.
아니, 어디에다 던졌어?
와, 미쳤다. 저기, 자기장 걸리는데.
어디다 던졌어?
자기장 걸리는데. <laughs> 간다.
그거 초 세고 던진 거야?
세고 던졌죠? 하하하하.
와, 아다리 제대로 갔네.
근데 이거 아다리가.
우후! <laughs>
아, 이거 노리고 집어 던진 거야?
노리고 집어 던졌다니까요?
잠깐만. 나
저게 있다 했잖아.
어.
전화 왔어.
저쪽밖에 나올 데가 없으니까.